우리는 걸어왔습니다. 매 순간 빠르게 변해가는 시대 가운데 변하지 않은 한 가지 사명을 붙잡고 120년이라는 세월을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우리는 달려갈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 구현의 사명을 품고 온 세계로 달려갈 것입니다.
120여 년의 시간을 거슬러 1901년 평양 대동문 옆 미국인 선교사 마포삼열의 자택에서 시작된 평양의 신학반. 일제치하에 신음하던 우리 민족의 독립을 위해 기도하고 헌신했던 설립자 마포삼열 선교사는 복음의 불모지였던 이 땅에 장로회 신학교를 포함하여 학교 약 300여 개와 교회 약 1천여 곳을 세웠습니다. 평양의 장로회 신학교는 그의 노력으로 1908년, 1922년 두 번의 교사 건축이라는 기적을 낳았고 개교 6년 뒤 7명의 첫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자랑스러운 장신의 졸업생들은 3.1운동의 민족대표로, 부흥사로, 독립운동가로, 순교자로, 그리고 교회의 연합과 일치를 위한 삶으로 대한민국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평양의 장로회 신학교와 남산의 피난처 교사를 거쳐 장로회 신학대학교는 60년 전 아차산 기슭에 경건과 학문의 요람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리 장로회 신학대학교는 오직 하나님 나라의 구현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전파하고자 경건과 학문을 바탕으로 개혁신앙에 기초한 장로교 신조를 따라 장신신학의 정체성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대학, 신학대학원, 대학원의 각 과정을 통해 교회를 세우고 사회를 섬기며 세계를 품고 통일을 준비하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하나님 앞에 경건한 신앙인으로, 낮은 자세로 배움을 실천하는 겸손한 지식인으로, 교회와 지역사회, 세상을 섬기는 열정적인 일꾼으로 장로회 신학대학교의 인재상에 부합하는 장신인이 되어갑니다. 1901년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무려 3만 명이 넘는 학생들을 성장시켜왔고 그중 2만 명이 넘는 인재들을 목회 전문가로 배출했습니다. 또한 한국교회와 세계를 섬길 2천여 명의 기독 인재들이 오늘도 이곳에서 성장하고 있으며 이들은 다양한 현장에서 활약하며 세상의 아름다운 변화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의 우수한 교육 경쟁력은 다양한 평가와 교육 지원 사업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선도적 교육 환경과 세계 수준의 연구 역량을 바탕으로 우리 사회와 교회가 요구하는 신학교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는 뉴 노멀이라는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장신신학의 정체성을 기조로 삼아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섬길 글로벌 리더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전통과 혁신이 어우러지는 곳, 장로회 신학대학교는 급변하는 시대에 빠르고 유연하게 대응하며 다가올 미래를 준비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끊임없는 도전. 최첨단의 전문시설을 구축해 뉴노멀 시대의 새로운 신학교 모델을 제시하고 다양하고 창의적인 교육 콘텐츠를 연구, 개발하고 있으며 입학부터 졸업 후 진로까지 연계된 교육과정으로 더 큰 미래 인재를 키워나갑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는 전 세계의 신학교와의 교류를 활성화하여 세계교회와 동반 성장하며 해외 인턴십과 다문화 교육을 통해 아시아를 넘어 글로벌 크리스천 리더로 성장해 갑니다.
120여 년의 역사를 밑거름 삼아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지금, 신앙의 선배들이 보여준 기백을 계승해 장로회 신학대학교는 오직 복음으로 또 한 걸음 나아갑니다. 우리 안에 살아나는 열정과 확신은 세상을 회복시키는 힘. 교회를 위해, 민족과 함께, 세상을 향해. Revive PUTS, 다시 복음으로.